Welcome to my world.
재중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.
귀여워 귀여워.
예. 근데 뭐 이런 노이즈가 나와도 우리는 어쨌든 한 번 더 가볼까? 오케이. 음향 감독님께서 한 번 더 해보겠다고. 자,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 먼저 배우면 오는 날까지. 좋습니다. 아무도 안 되겠습니다. 자, 그딴 발음 필요 없습니다. <laughs> 노래를 부르길 바랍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이게 너무 길어서 묶어놨어요.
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.
아, 이거 뭐 하나 달려있으면 이쁘겠다 이거. 어? 하나 달고 할까? 사이즈가 다 안 맞아. 내가 손가락이 굵어가지고. 이거 좋네. 해병대 반지처럼 이런 거.
카메라 몇 개?
기자회견 느낌인데.
네, 오늘 기자회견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은퇴를 발표합니다. 제 은퇴는요, 향후 50년 후 80살.
지켜주고 싶어.
이 느낌이 되게 좋아. 이렇게 천천히 볼 때, 그지? 알지? 화면이 이렇게 진짜 이 지우개 가루가.
내가 꼰대인가 아닌가.
꼰대 테스트? 근데 나 되게 꼰대인데? 근데 나 진짜 꼰대인데? 뭐야? 어디 나와 이거?
근데 나 진짜 꼰대네. 난 꼰대 아니야. 아, 근데 햇반을 잘못 준 거야. 잘못 누른 거 같아. 80개. 아니, 80개 금방 먹지, 솔직히 말해서.
아니 근데 한국에 오래 안 계시잖아.
왜냐면 라면 먹을 때도 밥 말아 먹고. 그러니까 집에 있다가 예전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을 때는 해먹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힘드니까 햇반을 해먹고. 그리고 젓도 얼마 전에 강원도 가서 종류 한 4종류 정도 사왔는데 오징어, 명란, 그 낙지.
또 샀어?
하나가 뭐였지? 나 처음 보는 거였는데 맛있어가지고. 낙지젓 같은 경우는 참기름에다가 설탕을 넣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비벼 놓은 다음에 보존을 하잖아? 되게 맛있더라고. 그러니까 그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젓갈들이 있는데 그거 말고 진짜 그냥 좋은 젓갈들은 조금 맛을 첨가해.
참기름.
네. 아, 이건 사진이구나. 트리플 J인데 카메라가 하나가 없네?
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.
트리플 J 안녕. JJJ 재중 짱 코리아 짱 KJJJ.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내년 생일 때 만나요.